반갑습니다. 위너스 주식투자그룹입니다. 오월 십칠일 네이처셀 관련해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네이처셀 어, 시가 만 사천오백 원에 진행이 되었고, 오늘 상한가 갈수록 잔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잔량이 한 백사십만 주 정도 시작을 했다가 지금 잔량이 백팔십만 주. 자, 지금 아직 장이 안 끝났습니다. 현재 시간 세 시 이십 분이고요. 동시호가 시작되었고, 어, 잔량이 현재 백팔십만 주까지, 예, 백팔십만 주까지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잔량이 늘어난 거는 굉장히 좋은 거죠. 백팔십일만, 뭐 일만 주로 하고, 현재 만 오천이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억, 십억, 백억, 예, 약 이백칠십억 정도, 어, 지금 매수 주문이 들어왔다 보시면 되고요. 자, 네이처셀 제가, 어, 지금 삼상이 발표하기 전전날에 제가 유튜브에, 어, 소개를 해드렸죠. 어, 이 영상 만약에 보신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은 정말 복받은 분들이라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삼상이 발표되기 오 일 전, 아, 삼 일 전이죠. 삼 일 전에. 예, 삼 일 전에, 어, 이때, 이때도 제가, 어, 지금도 매수 늦지 않았다. 오월 십일일 날 제가 매, 어, 종목을 언급을 했습니다. 자, 눈치 빠른 분들은 이때 매수를 했을 거예요. 그러면 최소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을 겁니다. 최소. 예, 최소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고, 제가 방송을 하고 바로 이틀 정도 있다가 네이처셀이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이틀 뒤에, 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왔죠. 바로 우리 그 라정찬 회장님 트위터에 삼상에 관해서 언급을 했고요. 자, 이 언급한 부분이 어제 성공했다. 아, 오늘이죠. 오늘. 오늘 성공했다. 이렇게, 어, 아주 좋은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회장이 직접 언급을 한 겁니다. 어, 라 박사님이 직접 언급을 했고요. 어, 이 삼상 성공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고무적이다. 이런 식으로 트위터에 또 글이 올라왔었습니다. 그 부분을 저희가, 어, 또 방송을 또 저희가 또 해드렸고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놓으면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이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아홉 시간 전, 그러니까 거의 뭐 새벽, 새벽인 것 같아요. 새벽. 새벽에, 어, 라 박사님이 조인스템 삼상 성공 어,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험악한 세월을 살면서 사랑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의 열매를 막 많이 맺게 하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 뭐 이런 식으로, 아, 저는 일단 뭐 교회는 다니지는 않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결과 보고서에 관해서 성공을 했다고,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어, 트위터에, 트위터에 올라와 있는 부분들을, 어, 지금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월 십일일 날 발표하기, 어, 라박사님이 발표하기 이틀 전에 제가 이 네이처셀을 사놔야 된다, 유튜브에 사놔야 된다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사신 분들이라면 정말 여러분들은 급, 급행 열차를 그냥 바로 타신 거예요. 예, 바로 타신 거고, 자, 이거 보시면 굉장히 좀 의미심장합니다. 보시면, 자, 이게 그 찬송가, 찬송가래요, 이게. 저는 뭐 잘 모르겠는데, 어, 여기 구독자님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더라고요. 예, 찬송가인데, 여기 보시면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굉장히 의미심장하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조인스템이 뭡니까? 그렇죠. 말 그대로 무릎 연골 치료하는 약입니다. 약. 어, 우리가 나이가 들면요, 이 연골은 닳아 없어지는 거죠. 야구에 보면 투수들이 이 팔을 던질 때, 공을 던질 때, 이 여기 있는 팔에 있는 근육들, 연골들이 나중에 다 없어진다고 합니다. 자연적으로 조금씩 줄어든다고 해요. 이 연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무릎 연골들도 우리가 뭐 젊었을 때 아무리 운동을 하고 또 나이가 들어서 운동을 한다고 한들, 어, 처음부터 이게 수치가 백이라면 점점점 쓰면서 뭐 구십구, 구십팔, 구십칠, 구십육 이런 식으로 다 다른 겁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나이가 들면 노화가 되기 때문에. 근데 이 조인스템은 뭐냐면 거기에 주사를 놔서 바로 이제 어? 이 연골을 갖다가 새 걸로 만드는 거죠. 그게 줄기세포 아닙니까? 새롭게 만드는 줄기세포. 자, 그것을 만드는 게 조인스템이고요. 이 조인스템은 이 라박사님이 십육 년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십육 년 전부터. 여러분들이 알고 지내기 그 전부터, 그 전부터 한우물을 계속 팠고요. 어, 이 연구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방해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고요. 분명히 뭐 너가 뭘 만드나 이러면서 손가락질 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고요. 어, 중간중간에 이 그 연구원들의 눈물, 그리고 열정, 그리고 이게 뭐 제대로 순탄하게 진행된 것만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예, 굉장히 많았을 건데, 최근에는 우리 라 박사님이 또, 어, 사기로 주가 조작 이백삼십삼억 해먹었다. 이걸로 기소를 당했죠, 검찰한테. 그러면 정말 이 주주님들이나 그리고 회사를 믿는 어, 여러 사람들한테 말은 못할지언정 굉장히 많은 고충과 고뇌가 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삼상 성공했고요. 굉장히 고무적인 거죠. 이거는요, 어, 세계 최초입니다. 세계 최초. 조인스템. 자, 삼상, 원래는요, 이상부터 어, 제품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삼상이 이제 성공했으니 이거 이제 나올 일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이게 나와버리면 뭐 수출도 되겠죠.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이 무릎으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합니까? 실제로 저희, 어, 저희 어머님도 무릎으로 굉장히 고생을 하기 때문에 저는 주가와 상관없이 꼭 성공했, 성공을 해야 된다. 성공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게 실제고요. 어, 근데 이게 지금 삼상이 성공했기 때문에 이제는 날개가 달랐다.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자, 이거는요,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삼, 일상도 아니고 일, 이상 A, B도 아니고 삼상입니다. 그리고 결과값이 영 점 영영영일이래요. 그건 제가 뭐 전문적인 의학적인 부분이라서 어, 저 같은 뭐 펀드 매니저가 뭘 알겠습니까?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유효한 수치고요. 굉장히 좋은 수치라고 합니다. 그게 혹시 그 부분에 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분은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그 값어치가 영 점 영영영영일이라고 굉장히 고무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합니다. 자, 네이처셀 불과 삼 년 전에 육만 원까지 갔습니다. 실제 저희 위너스에서 육천 원을 추천해서 육만 원까지 갔었고요. 이제 얼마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모르겠어요. 야, 오늘 갭 상승해서 바로 뭐 점상 가버린, 가버린 거라서 내일도 아마 거의 뭐 점상 바로 가지 않을까 그래 싶습니다. 내일 참고로 점상이 가게 되면 얼마입니까? 오늘 일오 이오공이죠. 내일 가게 되면 만 구천팔백 원 뭐 이 정도 되겠네요. 자, 네이처셀, 네, 네이처셀 가지고 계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오늘 뭐 거래량 이백만 주 터지면서 한 방에 밀어주었는데, 자, 이만 원 갈지 삼만 원 갈지 사만 원 갈지 이십만 원 갈지, 아니 신풍제약도 뭐 이십만 원 넘게 갔는데 네이처셀 못 가라는 보장 없죠. 안 그랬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이처셀 주주님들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무릎 연골을 치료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중에 무릎 아, 아프면 치료 안 받으실 거예요? 치료 받아야죠.
나이가 들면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퇴행성이기 때문에 치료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나온, 어, 조인스템이 삼상을 성공했고, 이게 식약처 허가가 나고 제품이 나오면 당연히 수출이 되겠죠. 그러면 이 주가가 만 오천 원에 있어야 됩니까? 제가 볼 때 십오만 원 가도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만큼 굉장히 큰 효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이 네이처셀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특히 라박사님, 어, 정말 라박사님 한우물만 파신 분인데 정말 이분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 얼마나 그 온갖 그, 어? 온갖 여러 가지 방해들이나 여러 가지 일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예, 많았을 건데 이 부분에 관해서 정말 십육 년 동안 학자로서 한우물만 팠다는 점 정말 박수를 저는 쳐드리고 싶습니다. 박수 쳐드리고 싶고, 저희, 어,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어, 이 부분에 관해서, 어, 정보를 받으실 수 있다 보고요. 어, 꼭, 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좀 많이 남겨주세요. 특히, 어, 좋아요 많이 좀 따봉 좀 많이 남겨주세요.
짱끄리 목도 짱끄리 목도 코 짱끄리 목도 도착.
따봉 많이 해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그만큼, 그만큼, 어, 따봉 많이 해놓으시면 그만큼 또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 또 추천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꼭 따봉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주위에 네이처셀 주주님들이 있으면 저희 방송, 어, 소개도 한번 해주시고, 어, 많은 이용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이처셀 주주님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